아브라함은 나이가 들어 할아버지가 되었는데도 자식이 없었어요. 어, 이상하다. 하나님께서 분명히 하늘의 별과 같이 바닷가의 모래알같이 많은 자손을 주실 거라고 약속하셨는데. 그러던 어느 날 아브라함이 백 살이 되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낳게 해주셨어요. 아, 여보, 우리 아기가 웃는구려. <laughs> 그 녀석 참 귀엽기도 하지. <laughs> 아이고, 좋아라. 영감, 하나님께서 약속을 지키셨어요. 어쩜 이렇게 똘똘하게 생겼을까요? <laughs> 아브라함은 아기 이름을 이삭이라고 지었어요. 이삭은 엄마 아빠의 사랑을 받으면서 무럭무럭 잘 자라났지요. 그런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특별히 부르시는 게 아니겠어요? 아브라함아, 내 아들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나에게 제물로 바치거라. 네? 어, 이삭을요? 어휴, 백 살에 낳은 아들이라 더 귀하고 사랑스러웠는데 어, 이제 와서 제물로 드리라니요. 아브라함은 너무 슬퍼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기로 결심했지요. 이삭아, 한 삼 일쯤 걸어가면 모리아산이 나오는데 그곳으로 나랑 제사 드리러 가자꾸나. 우와, 참 재미있겠네요. 아버지, 빨리 가요. 이삭은 신이 나서 짐을 꾸렸어요. 도시락도 준비하고 나무와 불도 준비했지요. 어? 아버지, 불도 준비하고 나무도 가지고 가는데 왜 제물로 바칠 어린 양은 안 끌고 가셔요? 이삭은 이상하다는 듯이 물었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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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그건 말이다. 아, 하나님께서 직접 준비해 주실 거란다. 아브라함은 엉겹결에 대답은 했지만 마음이 찢어질 듯이 아팠어요. 드디어 산 꼭대기에 도착했어요. 아브라함은 준비한 밧줄로 아들 이삭을 묶기 시작했어요. 어, 아니, 아버지, 어, 갑자기 왜 이러세요? 어.
아들아, 사실은 말이다. 하나님께서 너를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단다. <laughs> 이 아비를 용서해다오. 아브라함은 눈물을 흘리며 아들을 꼭 끌어안았어요. 네, 그랬군요. 아버지, 울지 마세요. 하나님의 명령이시라면 저도 기꺼이 죽을 수 있어요. 에이, 참, 밧줄 이리 주세요. 제가 묶을게요. 이삭은 슬퍼하는 아버지를 오히려 위로하며 자기가 자기 몸을 묶었어요. 그리고는 제단 위로 올라가 조용히 눈을 감았지요. 아브라함은 떨리는 손으로 큰 칼을 번쩍 치켜 들었어요. 그리고는 하나, 둘, 셋. 아브라함아, 아브라함아, 내 아들 이삭에게 칼을 대지 말아라. 아, 글쎄 천사가 나타나서 아브라함의 손목을 꽉 붙드는 게 아니겠어요. 네가 얼마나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는지 시험해 본 것이니라. 이제 너의 믿음을 알았으니 앞으로는 큰 축복을 받게 될 것이다. 아브라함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면서 이삭을 묶은 밧줄을 얼른 풀어주었지요. 그때 어디선가 양의 울음소리가 들려왔어요. 어? 아버지, 저길 보세요. 양의 뿔이 나뭇가지에 걸려서 버둥거리고 있어요. 오, 그렇구나. 아, 바로 저것이 하나님께서 미리 준비해 주신 제물이로구나. 아브라함은 그 양을 잡아 하나님께 제사를 드렸어요. 그 후 사람들은 하나님의 말씀에 전적으로 순종한 아브라함을 가리켜 믿음의 조상이라고 불렀지요.